사도행전 28장 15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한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행전의 마지막 말씀을 봅니다. 사도행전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는 끝이 있죠. 사도행전이라는 이야기의 끝은 어떻게 될까 궁금합니다. 속된 표현으로 그동안 이 저자인 누가가 좀 밑밥을 좀 깔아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좀 로마에 오는 이유가 뭐죠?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울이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겠구나. 그래서 로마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막 로마의 교회가 생기고 로마가 부흥되고 이런 일들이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말했던 그런 세상의 중심인 로마가 어떻게 복음으로 변할까, 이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동안 바울은 늘 그렇게 어느 곳에 가든지 그렇게 해왔거든요. 마지막도 그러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사도행전 마지막 본문을 보는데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일단 분량이 너무 짧아요. 바울이 14절에 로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본문이 15절부터 31절까지인데 이게 로마에서 일어난 일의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 너무 짧은 거죠. 마무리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본문에 나온 이야기들을 먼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로 사도행전이 마무리되는가? 로마에 들어간 바울은 네 부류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첫째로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그를 환영해 줍니다. 15절 말씀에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압비오 광장이나 트레이스 타베르네가 어디인지 우리가 잘은 알지 못하지만 교회 사람들이, 로마 교회 사람들이 바울을 맞이하러 멀리까지 마중 나와 주었습니다. 이 교회의 따뜻한 환대를 받으면서 아무도 바울은 그동안 이 유라굴로 광풍 때문에 고생했던 것, 뱀에 물려 죽을 뻔한 것, 이런 아마 고생들에 대한 보상을 받는 기분이었을 겁니다. 로마 교회의 환영을 받으면서 바울이 로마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한 명의 군인이 배속됩니다. 두 명이 아니라 한 명의 군인이 배속되었다는 말의 의미는 바울이 감옥에 갇히지 않고 그가 스스로 숙소를 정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는 어느 월세집을 얻든지 호텔에 기거하든지 감옥이 아닌 다른 밖에서 재판을 받을 준비를 할 수 있었고, 다만 한 명의 군인이 그와 함께 그를 이제 감시하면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는 없었지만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자유는 있었던 이런 상황이 바울이 로마에서 지금 겪게 될 상황입니다. 바울이 두 번째로 만난 사람들은 유대인 지도자들입니다. 바울은 유대인 지도자들을 자신의 숙소로 불렀습니다. 이제까지 바울은 어느 도시를 가든지 유대인의 회당에 먼저 들렀죠. 그래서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로마에서는 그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는 없어요. 그래서 회당의 지도자들을 그의 숙소로 불렀습니다. 불러서 나는 지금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황제에게 상소를 한 것은 내 민족인 유대 민족과 싸우려고 그들을 고소하기 위해 내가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나는 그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고 당신들과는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바울의 말을 듣는 지도자들의 반응은 조금 조심스럽기도 하고 좀 시큰둥하기도 합니다. 22절에 보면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이건 기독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전하는 예수 복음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도 네가 전하는 복음을 적극적으로 받기는 좀 그래 라고 하는 정도의 미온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23절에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한 무리의 유대인 지도자들이 바울을 다녀간 후에 이후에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이들 대부분은 다 유대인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23절을 이어서 보면요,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예수님을 전하면서 모세의 율법, 즉 모세 오경과 선지서를 가지고 예수님을 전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어느 곳에 가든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했던 방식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구약 성경 들고 이방인들에게는 자연의 섭리를 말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바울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모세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을 가지고 예수를 전한다라고 하는 말은 그들이 다 유대인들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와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들은 그들이 다 믿은 건 아닙니다. 24절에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자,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분류했지만 전반적으로 유대인들은 끝까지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이제 복음은 너희 유대인들을 떠나 이방인들을 향하여 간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옛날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내 말을 네 백성 이스라엘에게 전해도 그들이 듣지 않을 것이다. 근데 그 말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민족은 복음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은 이제 이방인들을 향할 것인데 이방인들은 복음을 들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에서 만나는 마지막 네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이방인들입니다. 30절과 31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유대인들은 떠났는데 사람들이 계속해서 바울을 찾아옵니다. 2년 동안. 그들 거의 대부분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숙소를 찾아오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는 것으로 사도행전이 끝납니다. 이렇게 끝납니다. 조금 좀 당혹스럽죠. 이건 아닌데? 우리가 좀 기대했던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죠? 로마에까지 와서 복음 전했으면 로마 사람들이 좀 다 믿으면 좋겠는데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더라. 뭐 이렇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물론 전에도 복음을 전할 때 모든 이들이 다 믿었던 건 아닙니다. 그래도 마지막 회잖아요. 유종의 미를 거두고 복음의 힘을 좀 보여주려면 마지막에는 모든 사람이 다 믿는 것으로 결론 나면 좋을 것 같은데 좀 허무하기도 하고, 아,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는 결국 이 정도인가 싶은 마음도 좀 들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에 왔는데 황제 앞에서 재판받는 이야기가 없어요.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지금 당시의 황제는 그 유명한 네로 황제입니다. 이 네로 앞에서 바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도 좀 전하고 네로도 좀 감동받고 막 로마의 이 고위 대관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뭐 이런 역사들이 좀 일어나면 좋겠는데, 그럴 줄 알았는데, 그때 그런 이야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나 허무한 결말처럼 보입니다. 궁금한 이야기 하나도 안 해주고 조기 종영해버린 이 드라마 작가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허무한 결말, 조금 순화해서 열린 결말이다 이렇게도 표현해 볼 수가 있을까요? 사도행전은 열린 결말로 끝나는 것인가? 열린 결말 뭐죠? 뭐 책이나 드라마, 영화 같은 거 작가가 독자들에게 끝을 이렇게 맡겨버리는 그런 이제 결말 방법이죠. 영화 인셉션의 내용이 꿈이었는지 현실이었는지 말을 안 해줘요. 그죠? 마지막 팽이만 하나 돌려놓고 끝을 냅니다. 관객들이 알아서 생각하세요. 라이프 오브 파이라는 영화에서도 호랑이 만난 게 진짜인지 아니었는지 말을 안 해주고 그냥 끝을 내버립니다. 관객들에게 해석의 권위가 가버렸어요. 포스트 모더니즘에서는 사실은 작가나 텍스트가 아니라 이 관객, 독자들에게 해석의 권위가 이제 주어집니다. 독자가 가장 강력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모던 세계에서는 열린 결말이 아주 인기 있는 그런 결말의 방식 중 하나입니다. 2000년 전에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이 포스트 모던의 세계를 예견하고 이렇게 열린 결말로 사도행전을 끝낸 것일까? 이후의 이야기는 여러분이 알아서 상상하세요. 이런 식으로. 사도행전은 허무하게 끝난 것도 아니고 열린 결말로 끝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것이 사도행전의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 메시지는 허무한 것도 아니고 열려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분명한 복음의 승리를 선언하는 메시지입니다. 물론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데, 이 담대하게라고 하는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속마음이고요. 거침없이라고 하는 것은 외적인 방해를 받지 않았다는 의미거든요. 근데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다는 게 맞나? 감옥에 갇혀 있는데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죠. 이거 승리의 결말 맞아? 근데 바울은 나중에 그의 마지막 서신서인 디모데후서를 쓸 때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유서와도 같은 서신서입니다. 바울이 지금 말고 다시 한번 감옥에 갇히고 이 감옥에서 바울은 순교합니다. 디모데후서 쓰고 얼마 있다가 바울은 죽어요. 그런데 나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나는 죽었으나 나는 죽게 되겠지만 복음은 매이지 않고 생명력이 있어서 끝까지 퍼져나갈 것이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복음의 승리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감옥에 있지만 복음이 갇히지 않았으니 이 드라마의 끝은 승리이다. 바울은 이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사도행전을 쓰고 있는 누가 역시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죠? 우리가 잘 아는 1장 8절 말씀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2장에서는 예수님의 이 말씀 그대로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습니다. 그러자 외국어를 알지 못하던 예루살렘의 제자들이 외국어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죠. 이것은 방언이라고 하는 신비한 현상에 주목하거나 초자연적인 은사에 집중하는 그런 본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제 복음이 모든 언어로 전파될 것을 예견해주는 그런 사건이었죠. 그리고 바로 그날 모든 언어로 전해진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교회가 생겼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이후 3장부터 8장까지 예루살렘과 유대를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 그 다음은 어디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는 이야기가 또 뒤에 나옵니다. 9장에 가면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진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전해졌고 13장 이후부터는 이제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방 세계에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바울은 세 번에 걸쳐 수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방 세계 곳곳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울은 당시 세상의 중심이었던 로마에까지 왔습니다. 자신의 신분은 죄수였지만 복음은 당당하게 로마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것은 허무한 결말도 아니고 맘대로 상상하라는 열린 결말도 아닙니다. 확정된 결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1장 8절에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승리의 결말, 성취의 결말입니다. 동화책에 보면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죠? 그래서 왕자님과 공주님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대요. 이렇게 끝나잖아요. 근데 그 결말을 가지고 몇 살까지 살았는데 걔네들은 부부싸움 안 했어? 항상 행복했어요? 뭐 이렇게 따지고 드는 사람은 없는 거죠. 왕자와 공주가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매일매일 어떻게 행복하게 살았는지 시시콜콜이 다 기록해라. 그것이 좋은 결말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왕자님과 공주님이 여러 위기도 넘겼다가 하지만 마지막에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대요 했으면 그걸로 완벽한 해피엔딩입니다. 로마에 간 바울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2년 동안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다 라고 하는 누가의 기록은 완벽한 결말, 승리의 결말입니다. 복음이 승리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충분히 말해주는 결말입니다. 사도행전 보면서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바울을 죽이려고 시도했는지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바울 얼마나 많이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까? 마지막 로마에 올 때에도 그가 탄 알렉산드리아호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에 만나 좌초될 위기도 겪고, 멜리데 섬에서는 갑자기 독사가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기도 하고, 그 모든 어려움을 뚫고 복음이 승리한 겁니다. 이 유대인들 안에서만 머물러 있을 것 같았던 복음이 이방 세계에 전해졌고 세상 끝까지 전파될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을 바울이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는 어차피 처음부터 주인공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복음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복음의 승리를 우리는 사도행전 통해서 충분히 봅니다. 이때 말하는 승리란 낙관주의적, 제국주의적 승리는 아닙니다. 낙관주의적 승리란, 아, 그럼 이제 앞으로 복음 전할 때 아무런 거침이 없겠구나, 방해물이 없겠구나, 그렇진 않아요. 여전히 바울은 죄수된 신분이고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방해는 바울의 안에서와 밖에서 여전히 있습니다. 낙관주의적 승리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제국주의적 승리란 바울 앞에 네로가 무릎 꿇는 거죠. 로마의 온갖 높은 사람들이 바울 한 명 만나기 위해서 바울의 새집 앞에 줄을 쫙 서고, 바울이 세상적으로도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이 복음의 권세 앞에 모든 막 칼과 창이 다 무너지고, 이런 것이 이제 제국주의적 승리인데 그런 그림은 그려주지 않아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하는, 받게 되는 승리는 낙관주의적, 제국주의적 승리가 아닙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사실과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앞으로 완성될 것이라는 사실에 기인한 종말론적 승리입니다. 바울은 죄수이지만 복음은 승리했습니다. 누구는 믿고 누구는 믿지 않고 이러고 있지만 복음은 승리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복음을 믿지 않는 이들이 여전히 많이 있지만 우리는 복음이 승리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살아야 합니다. 여전히 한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습들도 있지만 복음은 승리했고 하나님 나라는 이미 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승리란 그런 승리입니다. 승리한 것은 분명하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기에 앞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가야 하는 승리, 종말론적인 승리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시즌2가 있습니다. 드라마 보다 보면은 그럴 때 있잖아요. 내일이 마지막 회래요. 근데 아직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남았단 말이죠. 그러면 전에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작가가 어떻게 이 마지막 한 편으로 모든 걸 끝낼까? 막 궁금해하면서 막 보고 그러다가 전개보다 시시한 결말 때문에 좀 실망하기도 하고요. 시청자 게시판에 막 항의글을 올리기도 하고. 근데 요즘 같으면 그런 생각 잘 안 해요.
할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마지막 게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무슨 생각하죠? 아, 시즌2 나오나 보다. 뭐 이런 것이죠. 사도행전이 이렇게 끝나는 데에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시즌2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된 복음이 어떻게 온 세상에 퍼져나가는 것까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복음 전파의 주인공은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어받아 오순절날 이 땅에 내려오셨고, 그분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루살렘과 유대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사도 바울을 통하여 이방 세계의 복음을 증거하셨고, 그분이 바울을 로마에까지 인도하신 이야기입니다. 시즌 1은 거기까지입니다. 이후에 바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성경이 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관심을 둘 필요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이제 바울 이후에는 교회를 통하여 시즌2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12 사도들의 바통을 바울이 받았고 바울의 바통을 교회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8장이 끝나는 시점부터 시즌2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시즌1에서 성령 하나님은 복음이 유대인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이방인들에게, 이방의 모든 세상으로 갑니다. 물론 유대인도 하나의 민족으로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구원받습니다. 하지만 복음이 그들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시즌 1을 통해 분명히 보았습니다. 이제 시즌 2에서는 이와 같이 온 세상으로 퍼진 복음이 어떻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해지며 온 세상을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덮어가는지, 십자가의 복음이 어떻게 온 인류에게 전해지는지 계속해서 성령께서 써내려 가시는 겁니다. 우리는 시즌 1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에게 다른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보았습니다. 이 시즌 2에서도 이것을 이어가면 됩니다. 기독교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가진 이웃들에게, 복음에 대해 각기 다르게 반응하는 이웃들에게 각기 다양한 방식으로 복음을 말해주고 복음의 삶을 보여주고 그들을 교회의 길로 인도하는 이런 삶을 우리는 살아내면 됩니다. 시즌 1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기의 동포 유대인들이 끝까지 복음을 듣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 그래서 시즌 2에서도 우리는 어느 누구도 복음에 배제되지 않는다. 어떤 누구도 복음을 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이 없어도 살 수 있을 만큼 거룩한 사람도 없고 복음을 받을 수 없을 만큼 완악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런 것이 시즌 1에서 우리가 배운 중요한 정보들입니다. 이것이 시즌 2에도 이어집니다.
이 시즌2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시즌1과 같기도 하고 좀 다르기도 합니다. 시즌1에서는 승리로 끝났죠. 시즌2는 조금은 달라요. 이 사람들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근데 그때 주님은 완벽한 회복은 나도 모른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라고 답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최종적인 승리의 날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미 복음이 승리했고 시즌2가 시작되었으며 복음의 완성을 위하여서 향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우리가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오늘입니까? 그렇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교회를 통해 이스라엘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완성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시즌2의 결말, 시즌1과 좀 마찬가지입니다. 시즌1은 허무한 결말도 아니었고 열린 결말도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즌2의 결말도 허무하지 않을 것입니다. 열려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마음대로 상상해 보세요라고 우리에게 권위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 권위를 가진 작가께서는 시즌2의 결말도 이미 다 쓰셨습니다. 시즌2의 결말 결정되었습니다. 시즌2도 승리입니다. 조금 다른 점은 시즌2의 승리는 완전한 승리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 완성을 볼 때까지 교회는 시즌2를 이어갑니다. 시즌1에서 배운 바를 몸과 마음에 새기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시즌2를 살아가는 교회의 삶입니다. 마음속에 의심은 있을지 모르지만 담대하게, 외적인 방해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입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합시다.